금일자 아이온큐가 어제자 또다시 일 점 구 퍼센트가량 조정을 받으면서 현재 오십 불 구간이 재차 붕괴되는 현재 사십구 점 칠 불 구간으로 장을 마감시켰는데, 제가 어제자 아이온큐를 찍으면서 어제자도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. 뭐라 말씀드렸죠? 그쵸. 아이온큐는 오십 불과 오십오 불 사이에 두텁게 지지 구간이 형성이 되지 않고 있고, 이 오십 불이 넘어가는 시점부터는 매도세가 계속해서 상부에서 찍어 눌러주고 있다. 단기적으로 하부에서 잡으신 분들의 차익 실현 매도세도 나와주고 있다. 그러니까 이 아이온큐는 오십오 불에서 오십 불 사이에 두텁게 지지 구간 형성이 되고 현재 요 부분에서 재매집 과정 거치는 모습이 보여지지 않는다면 우리가 조급하게 진입할 필요가 전혀 없다. 제가 누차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. 아니나 다를까 아이온큐는 지금 오십 불 구간이 계속해서 이탈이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. 그리고 지금 오십 불이 넘어가는 순간부터는 아이온큐는 제가 어제자도 말씀드렸지만 이 공매도가 지금 이십일 점 오 퍼센트까지 증가하면서 정말 높은 수준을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죠. 이 말은 즉 단기적으로 아이온큐가 이 매물대 자리인 육십 불 구간까지 돌파 시도를 하려면 다시금 사십오 불에서 사십이 불, 사십 불 초입 구간까지는 떨어지고 난 뒤에 여기서부터 재매집 구간을 거치고 나서 재차 반등을 보여줘야 아이온큐는 전고점인 팔십 불 구간까지도 돌파 시도할 수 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말은 즉 뭐다? 아이온큐는 현재 부근에서도 필연적으로 조정을 한 번 더 받아야 된다. 하지만 아이온큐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죠. 이미 기술적으로 양자 컴퓨터 기술적으로는 이미 전 세계 일 위를 등극하고 있고, 이미 양자 컴퓨터의 대장주로 지금 현금만 삼십오억 달러 압도적으로 현금을 보유하면서 이천삼십 년까지도 개발을 지속해서 이어올 수 있는 이러한 현금 비중까지도 늘리고 있기 때문에 아이온큐는 우리가 단기적으로 가져갈 종목은 아니에요. 솔직히 말씀드리면 좀 중장기적으로 바라볼 종목이지 단기적으로 가져갈 종목은 아니기 때문에 현재 뭐 육십 불, 칠십 불 구간에 물려 계신 분들도 현재 부분이 손절하실 타이밍은 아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, 단지 지금 신규 진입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, 그리고 상단부에 물려 계신 분들이 이 물을 탈 타점도 지금 계속해서 째려보고 있겠죠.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단기적인 관점을 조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, 제가 금일자 영상에선 아이온큐 이 상단부에서 물려 계신 분들 대응 방법이랑 어디서 물을 타야 되고, 또 그리고 새롭게 신규 진입하실 분들 매수매도 타점까지 좀 정확하게 말씀드리고 넘어갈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매매하시는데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도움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그리고 응원 댓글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면서 본격적으로 아이온큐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돌아와서 차트를 보시면 현재 아이온큐는 이번 연도, 작년도에 정말 가파른 상승을 보여줬어요. 이 저점까지 높여가면서 정말 가파른 상승을 보여줬는데 현재 부근에서 제가 뭐라 말씀드렸죠? 그쵸? 이 하부 추세선을 이탈시키는 부근부터가 본격적인 상승 랠리의 시작점이에요. 어디 라인까지? 그쵸? 요 라인이죠. 지금 정확하게 요 라인인데 오십오 불 구간을 돌파해줘야 아이온큐가 현재 요 라인, 요 박스권 상단부 라인을 돌파해줘야 여기서부터 본격적인 상승 랠리가 시작될 거고, 여기서부터가 본격적인 이 신고점을 갱신할 수 있는 요런 모멘텀을 그려줄 수 있다. 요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하지만 아직까지 이 오십 불 구간에 위치해 있죠. 현재 부근에서 십 퍼센트 정도의 호가가 더 올라야지만 여기서부터 추세가 완전히 전환됐다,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거고, 현재 부근은 추세가 완벽히 상방으로 꺾였다, 이렇게 보기엔 좀 무리한 관점이다. 그러니까 즉 아직까지도 하방이 충분히 열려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현재 그나마 다행인 건 어제자 오십 불 구간을 터치하고 윗꼬리 달지 않고 몸통 전부 다 채워주고서 장을 마감시켰죠. 이 말은 좀 매수세가 강하게 붙고 있다는 건데, 오늘자 좀 새벽 시장을 지켜봐야 알겠지만 현재 제 관점으로 봤을 때는 하방으로 열릴 확률이 오십 퍼센트고 지금 상방으로 갈 확률도 오십 퍼센트예요. 그러니까 반반의 확률로 지금 오늘자 오십 불 위쪽을 상회하느냐, 아니면 다시금 이 매도세를 이겨내지 못하고 오십 불 구간이 추가적으로 이탈이 나오면서 이 사십 불 후반대까지 떨어지냐, 이 두 가지의 방향성이 전 오늘자 새벽 시장이 분명히 나와줄 걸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. 오늘자 새벽 시장은 지지부진하게 끝나지는 않을 거란 얘기죠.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아직 방향성이 나오지 않아서 이 아이온큐를 제가 성급하게 진입하라고 말씀을 못 드리는 거예요. 현재 부분에서 우린 그냥 오십오 불 라인 돌파하는 시점부터 진입해도 늦지 않아요. 왜? 여기 돌파했을 때는 단기적으로 육십 불, 칠십 불, 팔십 불 구간까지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다고요. 절대로 어떤 주식이든 우리가 바닥에서 주워서 꼭대기에서 팔 수가 없어요. 이거는 주포들이나 세력들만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지, 저희 같은 개인 투자자들, 일반 개미들은 절대로 바닥에서 사서 고점에서 팔 수 없기 때문에 저희는 그나마 저희가 리스크를 줄이면서 계좌를 양전으로 돌릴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방향성이 나올 때까지 욕심을 버리는 거죠. 지금 대부분의 구독자분들이 아니 여기 오십 불에서 오십오 불이면 십 퍼센트가 아까워서 이 십 퍼센트 더 먹고 싶어서 진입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, 여기서 만약에 하방으로 꺾이면 말씀드렸다시피 이 매물대 라인까지 떨어지게 돼 있어요. 어디까지? 사십 불에서 사십일 불 라인까지도 떨어질 수 있단 말이에요. 이거의 리스크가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인데 지금 십 퍼센트 먹지 못한다고 이십 퍼센트의 리스크를 질 거냐? 이거는 확률적으로 말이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는 방향성이 나올 때 오십오 불 구간을 확실히 돌파해 주든, 아니면 오늘자 다시금 내려오면서 사십오 불에서 사십이 불 라인까지 사십 불 초입 구간까지 내려와 주든 이 둘 중에 한 구간에서 진입하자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저는 좀 보수적이고 수비적으로 매매를 진행하기 때문에 솔직히 제가 추천드리는 매수 타점 자리는 사십이 불에서 사십오 불 구간이 될 것 같습니다. 만약에 오늘자 오십오 불 구간을 돌파해주고 오늘 내일 중으로 오십오 불 구간을 돌파해주고 지지 구간이 형성된다면 요 라인 진입해도 되는 타점이에요. 하지만 아직까지는 그러한 방향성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리는 매수 타점 자리는 좀 보수적으로 봤을 때 사십이 불에서 사십오 불 구간, 비중은 본인 시대의 삼십 퍼센트 이상 진입해도 좋다. 좀 공격적으로 진입하셔도 좋은 타점이다. 요 라인은 단기적 바닥 구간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, 단기적 익절 라인은 육십 불까지는 충분히 올려줄 거예요. 이 오십오 불 구간 돌파하는 시점부터 요 박스권 라인 재매집 구간을 거치고 요 박스권에서 이 매물대에서 재매집 구간 거치고 반등을 보여줄 거기 때문에 요거는 이번에 반등보단 더 큰 폭으로 반등을 보여줄 가능성이 매우 커요. 그렇기 때문에 육십 불 라인에서 일 차적으로 매도하시고 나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기대 수익값은 삼십 퍼센트가량 될 것 같고, 그리고 좀 중장기적으로 보실 분들은 이거는 일단은 매물대 라인을 터치해주든 오십오 불 라인을 터치해주든 이거는 좀 방향성이 확실하게 나오고 나서 제가 다시금 영상을 찍어서 말씀드리던지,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교육방에서 말씀드리던지 할 테니까 조금만 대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리고 현재 매매 진행이 어렵거나 정보 입수가 늦는 분들은 제 교육방, 이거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교육방이거든요. 이거 뭐 어떠한 금전을 요구한다든가 가입 요구 이런 거 추후에도 절대 없는, 뭐 리딩방이나 이런 거 절대 아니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혼자 매매 진행이 안 되거나 대응이 안 되시는 분들은 저랑 같이 좀 관점 공유하면서 매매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현재 교육방에선 제가 매일같이 거시적 경제 상황과 시황들, 호재 뉴스들 전부 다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고, 물려 계신 종목들, 궁금하신 종목들 전부 다 상담해서 매매 타점까지도 대응 방법까지도 알려드리고 있어요. 그리고 매일마다 좀 단타 주식도 제가 추천을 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매매 진행이 어렵거나 계속해서 손실을 보시는 분들은 제 교육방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매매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백 퍼센트 무료지만 이 구독, 좋아요, 그리고 응원 댓글 한 번씩은 꼭 좀 부탁드리면서 입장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. 제 영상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란 확인하시면 제가 링크 걸어두었는데 이 링크 클릭하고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월가사냥꾼 미국 주식 커뮤니티라는 홈페이지가 나오는데 이 홈페이지 밑으로 내려보시면 원하시는 서비스 선택해 주시고 본인의 휴대폰 연락처, 내 답변을 적으셔서 제출하기 눌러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교육방 초대 링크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본인의 휴대폰 적으셔서 저한테 제출하기 눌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제가 수년간 트레이딩 하면서 조금 노하우를 쌓았을 거 아니에요. 그쵸? 손실도 보고 수익도 보면서 이러한 노하우들 전부 다 피디에프 파일로 정리해서 구독자분들 매매하시는데 도움 되라고 무료로 배포해드리고 있으니까 이것도 한번 받아보셔서 매매 진행하시는데 좀 대입해서 진행하시면 좀 더 도움이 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이것도 백 퍼센트 무료지만 구독, 좋아요만큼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